안녕하세요. 구름도사 일운 홍진보입니다. 오늘 시간 사주 시간입니다. 오늘 제목은 자, 이진숙 방통위원장 후보 청문회 끝났는데 청문보고서가 불발됐어요. 음, 채택되지 않아서 이제는 뭐 그 윤석열 대통령께서 그냥 뭐 강제 임명하면 됩니다. 자, 뭐 근데 이제 그 어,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임명을 할지 안 할지 뭐 이제 이게 어, 또 다들 이제 관심이라고 하는데, 제가 볼 때는 임명할 것 같아요. 이 사주가 무술일주의 지금 싸움의 전사야. 음, 전사야. 그래서 그 청문보고서 채택이 안 돼서 이제 이 우, 윤석열 대통령이 임명을 하면 방통위원장에 가자마자 엠비씨를 박살을 낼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오늘 그 제목이 이진숙의 대박이야. 방통위원장 임명이 되고 mbc 문 닫는다. 방통위원장이 이진숙이가 임명이 되면 mbc 문 닫아야 돼. 막 폭삭 망하는 거지. 그 지금 그 이진숙이 같으면 mbc 가만 안 내비둘 거야 아마. 어. 그 뱀을 두드려서 용을 만들어 놨잖아. 그 애초에 니들이 못 잡았으면 이진숙이가 호락호락한 사람이 아니죠. 그 사람이. 그 관상을 볼 때 어디가 자기가 귀함이 있어서 높은 자리에서 이렇게 에헴 여봐라 하는 그런 상이 아니고 싸움의 전사야. 그 사람이 이렇게 보면 사주가 무술 괴강일주에다가 괴강도 되지만 이게 백호도 돼. 뇌정백호. 그러니까 이제 보통 사주 배우는 사람들은 백호대살 일곱 개밖에 모르는데 뇌정백호라고 했어요. 뇌정백호. 뇌정백호 때는, 뇌정백호는 그냥 집안에 있는, 우리 안에 있는 호랑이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일반 대살 백호 같으면 막 그냥 호랑이가 온 산이고 막 진짜 아무데고 막 다 이제 막 그 야생 호랑이가 되는 거고, 뇌정백호라는 것은 집안에 있는 백호인데도 집안에 있는 백호한테 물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집에 키우는 개한테도 물리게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무술일주가 이게 괴강이지만 뇌정백호가 되기 때문에 이진숙을 건드려 놨다면 호랑이를 갖다가 가서 막 어떻게 죽여보려고 창으로 찌르고 칼로 꽂고 화살도 쏘고 막 불도 찢어보고 막 별짓을 막 고문을 다 시켰는데 호랑이가 살았어. 그래갖고 이 호랑이가 두고 보자 하면서 지금 이를 악물고 지금 어 피눈물을 흘리면서 지금 일단은 지금 자기가 어 피해서 이제 뭐 지금 뭐 어 도망가면 다음에 내가 또 이제 다 죽여버리겠다 이런 이제 호랑이인데, 지금 이진숙이가 딱 그런 형태라고. 이진숙이가 지금 방통위원장 되면 이진숙이 그 불도저처럼 탱크처럼 음, 갈 거예요. 이 사주가 무술일주에 응? 무술, 요, 요게 괴강에다가 이게 백호대살, 괴강에 백호대살 두 개가 다 지금 돼 있어. 괴강에 백호대살에 두 개 다 돼 있어요. 거다가 양인까지 깔고 있어요. 양인. 그러니까 웬만한 남자 열보다 여기 이진숙이 하나, 이 양인이야. 양인이면은 내 손에 창, 칼, 총, 뭐 무기, 도끼고 막 칼이고 다 칠리 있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몸이 여자지만 완전히 남자란 말이야. 그러니까 말이 있으면 제 선봉장에 서갖고 갑옷을 입고 제일 앞에 예, 잔다르크처럼 싸울 수 있는 사람이에요. 잔다르크처럼. 그리고 이진숙 위원장이 이렇게 편관격 사, 저기 이게 정인수지만 편관이 이렇게 떠 있어가지고 원래가 이진숙이도 보면은 보수가 아니라 진보 쪽에, 여기 좌파 쪽에 있어야 되는 사람이죠, 이 사람도. 근데 살아오면서 바뀌는 거예요, 이게. 아니, 그 윤석열이는 뭐 진보, 저, 보, 저기 뭐 한동훈이는 뭐 좌파 아니었어요? 다 이렇게 좀 바뀌어 오는 거죠. 그게 뭐냐면 그 내가 한쪽에 어, 내가 충성을 해도 거기서 버림을 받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옛날에도 보면 상대 적국의 장수들을 탐내는 게 많잖아. 근데 그 장수들을 만약에 잘못하면은 어 다른 나라로 넘어와서 거기 와서 아주 충성을 다하다가 끝까지 어, 가는 그런 장수들도 많이 있어요. 그런데 이진숙이 같아도 지금 어, 이 윤석열 대통령과 국민의힘 보수를 위해서 아주 최후의 아, 성, 아주 최후의 전투까지를 벌이면서도 아, 자기가 잔다르크처럼 큰 일을 해낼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이진숙이 양인격의 백, 백호대살 괴강 아주 좋아요. 아주 싸움 전사. 이분은 어, 방통위원장 자리는 장관급인데 장관급의 관상은 아니에요. 장관급 관상 전혀 아니고 어, 이 무슨 덕이 있거나, 네, 어디 이렇게 그 우리가 그 옛날 같으면 어, 그 육조 판서, 네, 이런 장관이면 판서에 들어가는데 그쪽에는 아니고 그냥 무관으로 나가서 싸움의 전사로 나가면 딱 되는 게, 그러니까는 절대 뭐, 어, 궁 안에는 안 들어오고 변방에서 말을 타고 적진을 누비고 어, 매일 눈만 뜨면 싸우다가 적장, 어, 전, 이 전장, 전장에서 생을 마감하는 그런 사주란 말이에요. 그런 사주가 지금 여기 방통위원장 자리에 앉았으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이 이제 싸움 이제 제대로 이제 할 것이니까 한번 지켜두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대운 자체도 이 오월 염천의 무토인데 여기 어렵게 와서 지금 해자축 이게 북방 수호를 용신 쓰는데 최고 좋은 지금 육십한 살부터 신축대운이 여기 들어왔어요. 이게 이제 한 겨울로 치면 십이월 달이야. 십이월 달인데 내년 이십오 년부터 을사병오로 간다고. 을사병오 정미 남방황 뜨거운 불로 가니까 이때 지금 이 사주가 대운이 와서 지금 더 오히려 추워졌는데 화의 기운을 받으면서 아주 그 방통위원장 웬만한 그 남자 대장군의 맨몫을 해놓, 해낼 수 있는 그런, 어, 어, 이 이진숙 방통위원장이 될 테니까 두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진짜 여기, 여기 제가 볼 때, 아, 이 방통위원장 자리, 어, 아주 이 신출귀몰한 요 아주 그 아주 묘책을 썼어요. 왜? 엠비씨에 대해서 너무도 잘 알잖아요. 또 엠비씨를 잡아먹은 데는 내가 있었던 데, 내가 잘 아는 데를 잡아먹을 수 있어요. 왜? 구석구석 약점과 허점이 어디에 있는지 다 알기 때문에. 내가 저 성을 함락하고 성, 어, 함락하려면 어디가 문제점이 있고 제일 약한 곳이고 골로 들어가면 되고, 이 성에서 몇 군데가 잘 건드려 놓으면 다 폭삭 망한다는 걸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진숙 방통위원장은 능히 엠비씨는 능히 엠비씨라는 성은 그냥 함락을 초토화시키는 것은 시간 문제다. 아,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오늘 사주 시간, 자, 대박입니다. 이진숙 방통위원장이 임명되고 엠비씨는 문 닫는다. 문, 거의 이진숙이는 이 엠비씨를 문 닫는다. 엠, 이진숙이는 엠비씨를 문 닫을 거다. 이렇게 제가 보여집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